저 요즘에 영상 콘텐츠. 어?
응?
이거 뭐야? 뭐 샀어요 또?
아니, 그보다도 어, 이게 편지가 있네.
네.
이야, 이거.
사랑하는 파더쿤 희블리 신부님, 매주 청년들을 위해서 좋은 콘텐츠 만들어주어서 감사하고 늘 잘 보고 있습니다. 일 호 편의 입장으로서 한 가지 또 제안도 좀 하고 싶습니다. 곧 우리에게 오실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많은 공동체에서 구유를 제작하고 안치하는데 이에 관련된 영상 콘텐츠를 제작해주면 어떨지, 재료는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유익한 영상을 좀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진짜 일 호 팬인 제가 여러분에게 간청해서 말씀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신부님.
네.
야, 이거, 이거 드디어 올 게 왔네요.
음. 네, 해봐야죠. 네.
<laughs> 아마 이 받은 이게 아마 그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아. 아.
언박싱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음, 한번 들어가서 한번 언박싱을 무겁게 들어요.
네.
네. <laughs> 구유를 이런 구유를 이런 식으로 개봉한 건 또 처음이네요.
구유 언박싱. 뭐 구유가 냉동식품인가요?
그러게요. 아니 근데 부서질까봐.
아, 추, 추운 지방에서 와서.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먼저 이게 집이 먼저 있네요.
어허.
요즘에 이렇게 잘 나오네요. 뭐든지.
음?
진짜 신경 쓸 게 없네요.
음.
그죠? 다 돼서 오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자세한 설치는 설명 다시 하는 거잖아요.
네네.
어쨌든 우리 언박싱을 한번 봐야 되니까.
이거 다 열어볼 건가요, 이렇게?
아니 근데 일단 까야 되니까.
네네네.
뭐가 많네. 생각보다 큰데요? 제 생각에는.
네, 음악, 음악, 음악하네요. 음악, 음악.
이걸 이제 우리가 세팅을 하면서 잘 설명을. 네, 그러면 이렇게 저희가 이제 구유를 일단 배치를 해봤어요.
아, 네. 되게 예쁘네요.
아니, 장엄해.
네.
음, 제대 앞쪽에.
구유는 항상 또 제대 앞에다 이렇게, 예, 이렇게 놓잖아요.
네.
예.
근데 뭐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니까 제대 앞에 주로 놓기도 하고, 예전에 저 출신 본당에서는 제대를 바라보고 왼쪽 편, 어, 좀 치우쳐서 그 트리 근처에 뭐 이렇게 놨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쵸. 네. 뭐 마당에 놓을 때도 있고. 어, 네네. 그쵸, 그쵸.
또 성당 바깥에 놓기도 하죠. 어, 구유를 매번 보면서도 그냥 아, 예수님 이쁘다 정도의 상상 끝났던 부분이 많은데, 이거 왜, 어, 언제부터, 누가, 뭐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왜, 왜, 왜 마구간에 이렇게 해놨을까요? 네.
퀴즈입니다.
<laughs>
중동 지역의 어느 어느 마구간을 묘사한 것 같은데, 사실 뭐 연상은 여러 가지로 해요.
네.
그
저는 초가집이었어요.
한, 한국인가요?
익숙한 게 저는.
<laughs> 네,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어떤 그 언덕배기 초원 어딘가에 있는 그 뭐 목자들, 목동들이 돌아다니는 척박한 어디 산골에 이렇게 있는 곳이었다 뭐 정도의 느낌이 연상이 되는데, 어쨌든 구유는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구유는 사실 예수님 누워 계신 저게 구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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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말구유 뭐 이런 게 구유고, 이 전체는 사실 구유가 있는 그런 장면인데 이거를 전체를 그냥 구유라고들 많이 합니다.
네, 말구유. <clears throat> 네. 네.
굉장히 오래 오래된 역사죠. 구유를 만들기 시작한 거는 뭐 프란치스코 성인 이야기로 거슬러 올라가니까.
네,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성인이 이제, 어, 신자들에게 어떤 그, 예, 교리교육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네. 설명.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추한 곳에 오셨다라는 것을 신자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구유를 처음으로 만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거는 교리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던 시대, 프란치스코 성인 십이, 십삼 세기 분이시니까 그때만 돼도 문맹률이 높았고, 그래서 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도 사실은 교리교육용이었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표현해주고 싶었던 성인의 노력이 아마도 예수님 탄생 이 장면, 루카복음에 등장하는 이 장면을 아마 이렇게 인형과 이런, 이런 것들로 설명이 쉽도록 하고 싶었던 거죠.
네. 네. 꾸며낸 거죠. 그런데 사실 또 이 구유에 대한 어떠한 모습을 보여줬던 것은 그 박해시대, 이 세기, 삼 세기에 박해시대 때부터 시작했다고 해요.
네. 아하. 아, 더 오래전이네요.
그래서 예, 카타콤바에 보면은 이제 벽화에 그림으로 해서 모자이크나 그림으로 그린 그 구유의 모습이 그려졌다고 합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성경의 장면을 사실은 고증이 돼 있지는 않고 누가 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그런 방식으로 전달해 주는 노력이 아니었을까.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성화상이나 이런 것들이 이게 신자들에 대한 어떤 교육으로 이렇게, 어, 이루어져 왔다는 것을 우리가 옛날부터 이렇게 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여기에 이제 이게 풀로 지금 다 묘사가 되어 있지만 사실 여기 앞에 계신 분들, 동방박사분들, 여기는 사실 우리가 초반에 만드는 구유에는 안 계시죠.
네. 네. 어, 그렇습니다.
주님 공현 대축일, 동방박사들이 경배로 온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그 장면을 묵상할 때 나오는 분들이시고, 여기는 <laughs> 하나하나는 좀 살펴볼 텐데, 원래는 요 앞에 이제 요 이 구유 이쪽에 여기 여기에 있는 등장인물들이 주로 처음에 만들어 놓고, 구유하면 대부분 집, 그리고 성모님과 요셉, 그 다음에 아기 예수님과 구유, 그 다음에 말과 나귀, 나귀와 소, 말과 나귀 똑같네요.
네. 공현 대축일날 십이 일 후죠? 네. 네. 재밌어요, 표정들이. 예, 이따, 이따가 뭐 자세히 보겠지만, 예. 네. <laughs> 요셉. 네. 나귀와 소. <laughs> 네. 말과 나귀. <laughs> 나귀와 소.
<laughs> 네, 소와 나귀는 역사적으로 계속 등장을 했던 거라고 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뭐 마구간이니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등장을 하고, 그 다음에 바깥에 이제 목동, 목자들과 천사 이야기가 등장하기 때문에 성경 묘사들을 이렇게 구성해 놓는 어, 좀 방식이 있죠.
네. 네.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시대상에 따른 구유도 많이 만들었었어요.
네, 맞아요.
뭐 세월호 구유도 있었고요.
그, 그 프란치스코 성인이 만들고 나서 그 이후부터 전 세계로 이제 구유가 이렇게 전파되기 시작했대요.
뭐 네.
구유 각 나라마다 각 문화마다 새로운 그 구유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음. 아하.
그래서 제가 유럽에 한번 놀러 갔을 때 벨기에의 어떤 미셸 성당이라는 곳에 가보니까 그때 성탄쯤에 갔더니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구유들을 이렇게 모아놔서, 어, 이렇게 해놨던 걸 제가 한번 본, 예, 멋있었어요.
음. 음. 어, 멋있었겠네요.
그리고 한국 것도 있어서 아이들 막 한복 이렇게 입고 막 밖에서 목동들이 이렇게, 예, 와서 이렇게 노는 것을 또 보기, 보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음. 음. 아하. 어쩌면 전원적인 느낌은 우리나라도 그렇게 크게 이질적인 걸 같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분들 생김새가 좀 이질적이죠.
네네. 그렇네요.
네.
그럼 좀 자세히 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하나하나 좀, 좀 살펴보는 어, 시간을 좀 가져보죠.
네. 네, 알겠습니다.